서울 인사동 경인미술관 제일 전시실에서 열리고 있는 새봄맞이 특별전시회 봄, 자연, 향기, 행복의 갤러리, 행복에너지 전시회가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구인 초대작가전이 열리고 이어 이십칠일부터 사월 이일까지는 나전칠기 김영준 명장과 십사인 작가의 작품이 전시되는 제일 회 케이아우트 페스터가 이어집니다.
둘, 셋! 자, 다 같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경인미술관 제일 전시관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준비하신 대표님을 모시고 이 전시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천십구 년 기해년 삼일절 독립 백 주년을 기념해서 박상문 작가님 추천으로 열정을 가진 작가들 열네 분을 초대해서 경인미술관에서 삼월 이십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전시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어, 이번 이 전시에서 가장 특별하다고 생각하시는 작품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요?
이번 작품은, 어, 김순영 화가의 소나무 대작을 가지고 무궁화꽃을 해서 대한민국이 하나 되었다는 그런 작품을 만들고, 김영준 나전칠기 작가와 함께 아, 박상문 작가님의 사진이 특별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나전칠기를 소재로 해서 사진을 어, 그 전시하고 계신 박상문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전시장까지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전시된 그 작품은 어, 나전 작품에 있어서 세계적으로 어, 많이 알려져 있는 그 김영준 작가의 나전칠기 작품을 에, 오브제로 해서 촬영한 사진들입니다. 에, 저는 그 나전에서 나오는 그 천년의 빛, 빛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려고 어, 사진을 이제 에, 에, 찍었는데, 에, 저는 그 이, 이 세 작품에서 하나하나에서 나오는 그런 빛의 아름다움을 극대화시켜서 그 사진 작업을 했습니다. 저, 어,
네, 첫 번째 있는 작품은 제목이,
그 이제 원 작품인데, 아, 이 작 원이라는 것은 하나의 그 완성체를 의미를 한다고 하는데, 하나하나의 작은 파편들이 모여서 커다란 그, 어, 형, 입체, 입체를 만드는데, 이제 제 기본적인 것은 어, 점과 선과 그리고 이것이 이어져 있는 면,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어떤 입체를 완성시키는 그런 그 단계적인 과정을 그, 어, 생각을 해서 촬영한 그런 작품들입니다. 예.
네, 두 번째 있는
이것은 이제 그 제가 무한한 선이라고 그 제목을 붙였는데, 사실 이렇게 사진을 보면은 닫혀져 있는 그런 듯한 그런 모습이 있지만은 사실은 자세히 보면은 무한한 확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물론 여기에는 이제 나전의 빛의 아름다움을 표현을 하면서 어떤 무한한 확장성 이런 것을 다시 한번 포함, 표현을 하고 싶어서 그 제목 자체에도 무한한 선 이렇게 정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작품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시죠.
아, 이 작품은 그 우리 인체 조직으로서 볼 때는 하나의 그 세포라고 볼 수도 있죠. 그 파편 하나하나의 아름다움을 그, 에, 정말 마크로 렌즈를 이용해서 에, 극대화시킨 그런 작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웃는 모습의 예수님 그림을 그리신 우리 작가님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번 이렇게 이 평상시에 보기 힘든 그 예수님의 웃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리셨습니다.
네,
이 참 작품이 좋고 그래서 좀 이 일반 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영광이고요. 저는 웃는 예수를 그리는 화가 홍준표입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사순절을 맞이해서 제가 고난의 주간에 주님 머리 위에 쓰여진 가시면류관의 고통 속에서 모든 인류의 원죄를 대속하셔서 가지고 왕이 쓰시는 황금면류관을 가지고 승리하셨듯이 우리들 현실에서 마주치는 모든 고난을 정복하시고 다스려주는 주님의 그 영적인 힘으로 승리해서 세상을 이겨내려고 달리다굼 외치시는 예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이 땅에서 이루어져 가듯 웃는 예수님을 재림시키기 위해서 제가 작품을 그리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이 감동받을 수 있는 그런 작품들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봄에 웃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런 이 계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책을 통해 행복과 긍정의 에너지를 전파해온 권선복 대표가 사 년 전에 기획했던 출판사와 작가의 콜라보 문화축제가 비로소 결실을 맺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경인미술관은 지하철 삼 호선 안국역에서 인사동 길을 따라 종로 쪽으로 내려가다가 오래된 수도약국을 끼고 왼편으로 들어서면 한옥 담장을 한 미술관 입구가 나옵니다. 담장 안으로 들어서면 차를 마시며 담소할 수 있는 카페도 있습니다.